안녕하세요. 흐르는물입니다. 배드민턴에서 가장 중요하게 말하는 첫 번째가 힘 빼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그립을 잡았을 때 이렇게 잡았을 때하고 이렇게 잡았을 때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아십니까? 간단해 보입니다. 그립을 잡을 때 꽉 잡지 말고 가볍게 잡아라. 그리고 손가락으로 걸치듯 해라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힘을 주지 않았을 때는 이게 저, 무게에서 처지게 되고, 이것은 당겨서 손바닥 안에 공간 없이 움켜진 상태입니다. 힘을 주던 안 주던 이미 여기가 잡혀있는 상태가 됩니다. 자, 그리고 칠 때도 보면은 이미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치는, 이렇게 치는 거죠. 또는 이렇게 칩니다. 벌어진 상태. 그 경우는 대부분 어깨를 만져보시면 좀 딱딱하게 굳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선수들이 스매싱을 칠 때 보게 되면 이런 과정이 많이 나옵니다. 이 동작이 중요한 건 뭐냐면은 옆에서 봤을 때 공의 부분이 라켓이 치고서 내려오면서 뒤집어져 있습니다. 내전 스윙까지. 이게 가능해지는 과정에는 뭐가 있냐면은 힘 빼기가 있습니다. 근데 힘을 빼라 하게 되면은 아, 여기 꽉 준 힘, 아, 이거 빼는구나, 팔에 힘 빼는구나 하는데, 실제로는 그 전부터 더 먼저 빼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 뭐냐면은 플레이 중에 이렇게 치신 분이 있어요. 딱 손 붙어 있습니다. 이게 올라가 있고, 이 상태에서 내려오지 않고 가지 않고 고정되어 있는 분들이 있어요. 굳어있는 상태, 이게 몸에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즉 근육의 경직. 근데 근육뿐만 아니라 인대 그리고 관절까지 굳어있을 때 부상이 있기 쉽고 자세가 어색하고 그리고 반응이 느리고 자기가 낼 수 있는 최대한의 파워와 스피드를 낼 수가 없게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어, 힘 빼기, 스트레칭에 대해서 한번 어떻게 확인하는지를 보겠습니다. 자, 걸어갈 때 옆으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흔들리고 이게 덜렁덜렁 할 수 있는 상태죠. 덜렁덜렁 할 수 있는 상태, 팔이.
이게 덜렁덜렁하지 이 상태가 어깨 출렁거리고 가볍게 휘청휘청 돌아갈 수 있는 상태. 이게 이것은 문제가 좀 있는 상태가 돼요. 근데 편안하게 이렇게 돌아갈 수 있는 이런 상태들이 힘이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아, 인대 이야기했죠. 주로 하체를 쓸 때에 있어서 발이 잘 못 가거나 어긋나는 경우가 이 뒤쪽에 있는 햄스트링 인대가 평소에는 당겨져 있습니다. 별로 쓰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걸 쭉 펴줘야 되는데 그때 할 수 있는 동작이 이 앞부분을 갖다가 당겨주는 겁니다. 높은 데가 있으면 놓고서 올라타도 돼요. 자, 이 과정은 해가지고 뒷발로 당겨도 되고 이때 쭉 펴가지고 햄스트링 당겨지게 해줍니다. 근육도 피면서 관절도 그렇고 같이 워밍업을 하는데 햄스트링 이 뒤에 당겨진 걸 확인하고 들어갑니다. 자, 팔도 마찬가지죠? 자, 해가지고 당겨줍니다. 당기는데 한 오 초 이상 쭉 당기고 계시면은 이렇게 뻐근하죠? 그때 인대가 당겨지고 근육과 관절도 함께 릴렉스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 신경의 중심은 머리에서 목을 타고 척추로 내려가게 되어 있는데 목이 뻣뻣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때 주로 하는 건 고개를 돌리, 목 돌리기를 하게 되는데 그것과 함께, 어, 손바닥으로 얼굴을 밀면서 반대로 힘을 주는 겁니다. 밀고 고개는 버티고 목이 뻐근하신 분들한테 은근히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이제 손이 부드럽게 풀리고 출렁출렁 된다 하는 이 상태에서부터 하겠습니다. 자, 릴렉스가 됐으니까 그 다음 뭘 하냐면은 그립. 아, 많은 분들이 가볍게 잡아라. 그리고 준비 그립 상태, 엄지, 검지가 좌우로 어깨 붙게끔 하고 하는 이야기 많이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새롭게 시작해 볼게요. 먼저 파트너가 있으면 같이 악수를 하십시오. 악수하는 그 자세에서 그대로 라켓을 쥐고서 가볍게 손가락만 붙여줍니다. 힘주는 게 아니고. 그리고 꼭 여기 손가락 하나 들어가는 검지가 들어갈 수 있는 정도 또는 새끼손가락 들어갈 정도의 여유를 확인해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진짜 가볍게 잡았는지는 떼보면 압니다. 자, 그 상태에서 내려주는데 준비 동작을 맞춰볼게요. 자, 라켓은 어떻게 하라고요? 손을 앞으로, 그리고 내 몸 중심선에서 여기에서 적어도 이십 센티미터, 한 뼘 정도 이상을 벗어나지 않게. 뭐 이 정도도 괜찮습니다. 정중앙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벌어지면 안 됩니다. 아웃되면은 수직도 별로 안 좋습니다. 조금 안쪽으로. 이게 좀 뻗은 상태에서. 자, 그리고 왼손의 밸런스. 딱 해주면 좋은데 라켓이 걸려있죠. 그래서 좀 무게중심 때문에 대부분은 조금 약간 발도 나가 있고 하니까 조금 벌려주는 게 일반적입니다. 자, 선수들 자세를 보게 되면 시합 도중에 세워 있는 경우 보셨나요? 없습니다. 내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라켓의 높이는 앞으로 갈수록 높아지고 뒤로 갈수록 자세도 낮아지고 그립 헤드 낮아집니다. 이것은 앞에서는 네트를 넘어오는 공을 바로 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대개 가슴과 얼굴 이 높이에서 시선에 가까운 상태 또는 네트 상단에 가까운 상태로서 각을 잡습니다. 그러나 빠지면 빠질수록 스매싱에 대한 대비 또는 언더 클리어나 헤어핀에 대한 대비 때문에 헤드가 무릎에서 허리 높이 사이로 내려가게 됩니다. 대부분은 무릎까지 내려가는 거 많죠. 자취를 낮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범위 내에서 있는데 그때도 손을 보게 되면 내려가 있습니다. 힘을 뺐으니까 자연스럽게 릴렉스 돼 있을 때는 자연스럽게 처지는 게 이게 일반적입니다. 자, 힘빼기, 릴렉스, 그리고 자연스러운 그립, 그리고 그립의 높이. 앞에서는 들고 뒤로 갈수록 내려가고 벌어지지 않고 몸 중심선에 붙이고. 자, 그 상태에서 이제는 그립의 길이를 보겠습니다. 어, 어서 오십시오.